오늘 말씀 속에서 이사야 선지자는 회복의 포도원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지난 5장에서도 포도원 농장에 대한 비유가 등장했었습니다. 성경에서는 이스라엘을 종종 포도원으로 비유곤 합니다. 5장에서 포도원은 유다의 불의와 불법에 대한 그 심판이 선포되었던 포도원입니다. 그래서 황무지가 될 수밖에 없었던 안타까운 포도원이었죠. 그러나 오늘 말씀 속의 포도원은 2절을 보면 아름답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그 황폐했던 포도원을 오늘 말씀과 같이 아름답게 변하게 할 수 있었던 것일까요? 본문 3절의 말씀에 그 답이 나와 있습니다. 나 여호와는 포도원지기가 되며 때때로 물을 주며 밤낮으로 간수하여 아무든지 이를 해치지 못하게 하리로다. 하나님께서 포도원지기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께 속해 있을 때 비로소 원래의 모습을 회복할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의 보살핌을 거절하고 떠났던 포도원은 황무지처럼 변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돌보심을 인정하며 그의 주권 아래 들어갈 때 하나님의 보살핌과 보호하심 아래 이 포도원은 정말 아름답게 가꾸어져 갑니다. 우리의 필요를 아시며 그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의 풍성함을 그들의 삶 속에서 경험하게 되는 거죠. 밤낮으로 간수한다는 것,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밤낮 이스라엘을 인도하셨던 그 하나님의 온전하심이 지금 그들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우리의 삶에서 경험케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품 안에 거하며 하나님의 다스림에 온전히 순종할 때 우리는 이런 놀라운 복을 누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습니다. 지난 5장 속에서 하나님을 떠나 불의와 불법을 행하던 유다의 모습은 찔레와 가시가 가득한 모습으로 그려졌습니다. 세상을 쫓을 때, 그리고 세상의 가치를 따를 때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과 노함 가운데 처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그 심판의 시간을 지나고 다시 하나님의 백성으로 회복된 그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럴 때 그들은 하나님의 인자와 보호하심을 그들의 삶 속에서 느끼게 되죠. 4절의 말씀입니다. 나는 포도원에 대하여 노함이 없나니 찔레와 가시가 나를 대적하여 싸운다 하자 내가 그것을 밟고 모아 불사르리라.
4절 상반부를 보면 하나님께서 다시 노하지 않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지난 5장에서 하나님께서 왜 노를 발하셨는지 아십니까? 그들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던 열매를 맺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극상품 포도를 맺기를 기대하셨는데 그들이 맺은 것은 들포도였죠. 하나님의 백성으로 정의와 공의를 행하기를 원하셨는데 그들은 포악과 부르짖음만 이 땅에 가득하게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 세상과 같이 악을 행하기에 바빴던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사랑의 매를 드셨죠. 노를 발하시며 심판의 시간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께서 회복하시며 직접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하나 돌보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좋은 열매를 풍성하게 맺을 수 있도록 세심하게 돌보시죠. 세상의 찔레와 가시로 우리를 찌르고 해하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며 우리를 대신해서 맞서 싸우시고 그것을 불태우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보호를 경험하는 것이죠. 5절을 보면 내 힘을 의지하고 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직역하면 내 보호에 매달리고 라는 뜻이 됩니다. 하나님에게 매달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백성은 포도나무 가지가 되어서 포도나무에 꼭 붙들린 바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믿고 매달린다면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품 안에 있고 하나님의 힘을 의지할 때 우리는 이런 하나님의 은재하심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6절을 보면 이제 하나님의 구원의 때를 경험하게 되는 이스라엘이 어떻게 번성하는지가 설명되고 있습니다. 후일에는 야곱의 뿌리가 박히며 이스라엘의 움이 돋고 꽃이 필 것이라. 그들의 결실로 지면을 채우리로다. 그날이 오면 이스라엘은 다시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명력으로 말미암아 풍성한 나무로 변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심판으로 밑동만 남아 죽을 것만 같았던 나무였습니다. 그런데 그 나무가 뿌리가 깊이 땅에 박히고 움이 돋고 꽃이 피게 된다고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의 회복과 풍성하게 하시는 그 은혜를 그들의 삶 속에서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이 나무가 얼마나 풍성한 번성의 복을 받았는지 6절 하반부를 보면 그 결실로 지면을 채우리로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에게 임한 복이 흘러 넘쳐서 온 세상이 함께 그 복을 누리게 된다는 것이죠.
창세기 12장 3절에 기록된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는 순간입니다. 창세기 12장 3절의 말씀입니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이제 이 말씀은 구원과 회복이 임하는 미래의 포도원에서 풍성함에서 잠시 심판의 현실로 돌아옵니다. 7절의 말씀은 그들에게 질문하심으로써 시작이 되죠. 7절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주께서 그 백성을 치셨던들 그 백성을 친 자들을 치심과 같겠으며 백성이 죽임을 당하였던들 백성을 죽인 자가 죽임을 당함과 같았겠느냐. 하나님께서 물으시는 거죠. 내 심판이, 너희를 향한 내 심판이 세상을 향한 심판과 같았느냐고 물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을 치셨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한 백성을 사용하셔서 자신의 백성을 치셨죠. 하나님의 치심은 그들이 돌이키고 회개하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독하기는 했지만 온 땅에서 절멸하기 위한 무자비한 심판은 아니었습니다. 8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을 어떻게 심판하셨는지를 보다 잘 알 수 있습니다. 주께서 백성을 적당하게 견책하사 쫓아내실 때에 동풍 부는 날에 폭풍으로 그들을 옮기셨느니라. 적당하게라고 표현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 한순간의 감정으로 그들에게 과하게 심판하신 것도 아니고 그들을 향한 삐뚤린 애정 때문에 심판의 강도를 줄이셨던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절차와 정해진 방법에 따라 심판을 하셨던 거죠. 과하지도 부족하지도 않게 이스라엘은 그들의 죄에 대한 심판을 받았습니다. 8절에 기록된 동풍은 요단 동편에서 불어오는 뜨겁고 메마른 바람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의미하는 날로 표현되었죠. 그 심판의 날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강한 바람으로 그들을 심판의 자리로 옮기셨습니다. 그렇게 거의 죽게 그리고 큰 바람에 내쫓긴 그들이 회복되는 날, 그 날이 언제인지는 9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야곱의 무리가 속함을 얻으며 그의 죄 없이 함을 받은 결과는 이로 말미암나니 곧 그가 제단의 모든 돌을 부서진 횃불 같게 하며 아세라와 태양상이 다시 서지 못하게 함에 있는 것이라.
그들의 삶의 자리에 있던 우상들을 제거할 때 속함을 얻고 죄 없이 함을 받습니다. 회개하지 않고 계속 불의와 죄의 자리에 있으면 안 됩니다. 이스라엘은 심판의 시간 동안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 그 백성의 삶이 얼마나 복된 삶인지 알게 되었죠. 그래서 깨닫고 돌이킵니다. 하나님을 떠난 삶에서 돌이켜 우상들을 다 제하여 버리고 다시 하나님께 속한 삶을 살기로 그들은 돌이키고 돌이킵니다. 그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은혜를 다시 한번 입게 되는 것이죠. 반면에 그 불의와 죄를 깨닫지 않고 돌이키지 않는다면 어떻게 되는지 10절의 말씀부터 쭉 표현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견고한 성읍이라 할지라도 황폐하게 되어버립니다. 남은 가지마저도 먹히고 불살라지죠. 아무런 희망이 없는 상황이 되어버립니다. 죄의 권세 아래서 계속 매여서 죄의 종노릇한 자의 결말이 이렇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죠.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거절한다면 멸망의 길을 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마지막은 그 날이 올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12절과 13절의 말씀입니다. 너 이스라엘 자손들아, 그날에 여호와께서 창이라는 하수에서부터 애굽 시내까지 가시를 떠는 것 같이 너희를 하나하나 모으시리라. 그날에 큰 나팔을 불리니 앗수르 땅에서 멸망하는 자들과 애굽 땅으로 쫓겨나는 자들이 돌아와서 예루살렘 성산에서 여호와께 예배하리라. 아멘. 12절에 기록된 창이라는 하수에서부터 애굽 시내는 다윗 왕 때 영토를 뜻하는 단어입니다. 이스라엘이 가지고 있는 가장 이상적인 나라의 영토이죠. 그 모든 땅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으신다고 하십니다. 더 나아가 앗수르와 애굽 땅에 흩어진 자들까지 하나님께서 모으신다고 이야기하시죠. 가시를 떠는 것 같이 너희를 하나하나 모으시리라 한다는 것은 밭에 떨어진 이삭을 하나하나 줍듯이 이방 사회에 섞여 있던 사람들 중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하나 구별하여 모으신다는 뜻입니다. 큰 나팔을 부시는 것, 깨닫게 하시겠다는 거죠. 이방 땅에서 멸망당하는 자들과 같이, 그리고 쫓겨난 자들과 같이 자신의 정체성을 잃고 세상에 동화되어 버리는 그 위험한 상황에서 빨리 깨어나도록 하나님께서 큰 나팔을 부시겠다는 것입니다. 멸망의 길로 계속해서 나아가지 말고 다시 하나님께 예배하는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회복하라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긴 외침이죠.
하나님께서 불의와 죄를 심판하시는 그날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회복과 구원이 임하는 날입니다. 심판의 시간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을 그냥 내버려 두시고 멸망 속에 버려두시는 날이 아닙니다. 그들을 고쳐서 회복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담긴 시간의 때이죠. 우리가 다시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상을 제하여 버리고 다시 하나님께 돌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도록 돌보시고 인도하실 것입니다. 오늘은 75주년 광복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민족에게 참된 자유를 허락하신 날이죠. 하나님께서 이 자유를 감사하며 우리는 우리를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자유케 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를 위해 아들을 보내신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이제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좋은 열매, 하나님의 뜻대로 정의와 공의를 행하는 삶을 우리의 삶에서 실천하며, 그리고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그 어떠한 우상이라도 우리의 삶의 자리에 있지 않도록 철저하게 그 우상들을 제하여 버리고 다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정체성을 회복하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구원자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삶을 보호하시며 가꾸시는 아버지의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가 회복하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을 깨닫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에 물들어 불의와 죄의 길을 쫓는 삶을, 하나님 대신 우상을 섬기는 삶을 사는 우리의 죄성들이 있습니다. 주여, 이 시간 회개하며 나아가오니 죄의 길에서 돌이켜 다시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온전히 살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 우리에게 참 자유를 허락하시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열매 맺게 하시는 은혜를 의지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가 되게 하시며 믿음의 결단을 올려드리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